세상 인간들은 임금을 두려워하니 그 왕은 세상 임금이다. 세상 인간들은 왕을 제일 두려워하나니 그 왕은 세상 임금이며 죽이고 살리는 권세를 잡은 용이기 때문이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은 그 바벨론의 국민에게는 신과 같은 존재이다. 두려움을 주는 존재이며 생명과 사망을 잡은 그들의 용이라고 볼 수 있다. 환관장 같은 존재는 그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것은 언제든지 왕이 마음대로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있기 때문이다. 세상의 인간은 영적과 육적이 겸하여 살기 때문에 육이 그 앞에 죽는 것은 영원히 그 영혼이 죽는 것이다. 그들도 지옥의 두려움을 주고 있는 것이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지옥불의 고통을 주겠다는 것이다. 세상 권세는 죽음의 신이 다스리는 흑암 세력이 관여하여 있으니 관권을 놓지 못할 세상 신의 권세이다. 두려워하는 자는 끝까지 두려워하고 진리가 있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종은 세상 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느니라. 다니엘서 1장 10절에서 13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먹는 것을 초월한 자는 세상을 이기는 자며 자신의 승리를 가져다주는 능력이라. 먹는 것에 매이는 자는 어둠의 지배를 받고 두려워하나니 하나님의 사람은 음식을 초월해야 신령한 역사를 할 수 있느니라. 다니엘서 1장 10절에서 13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성결한 인격은 채소만 먹어도 얼굴이 빛이 나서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게 되느니라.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 하나님이 함께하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늘 받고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사람아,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것도 다 주관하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하나님을 시험한다 하여도 하나님은 시험을 당하시는 분이 아니시나니 하나님을 믿는 큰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을 크게 만나리라. 채소만 먹어도 얼굴이 빛이 난다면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일꾼으로 체험받고 있는 것이다. 오늘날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종들이 있으니 이와 같이 체험을 받고 성결하며 천사가 함께하고 물과 불이 못 당하는 신창조를 받은 인격이라. 사자는 부르짖을 것이 있어야 부르짖듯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변론할 능력과 권능이 있어야 될 것이다. 채소만 먹어도 빛이 나는 인격을 하나님은 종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다. 체험을 받는 자만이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것이다. 다니엘서 1장 10절에서 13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바벨론 소년과 유다 소년과 다른 점은 무엇인가? 바벨론에서 자란 소년들은 바벨론 문화권 속에서 자란 소년들이라. 이들은 바벨 문화와 음식으로 깊숙이 젖어 있어서 그들의 사고방식과 잘못된 지식을 바로잡기 힘든 위치에 있다. 그들은 씨가 틀리고 밭이 틀렸어. 유다 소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인격 차이는 하늘과 땅이다. 하나님이 간섭하는 자와 세상신이 간섭하는 자의 차이는 모든 면에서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같은 인간 같으나 천국과 지옥이라는 두 갈래길을 나누어서 좌우로 가고 있으니 왕의 진미를 먹는 자와 안 먹는 자의 차이점이다. 세상의 여왕들이 즐기는 진노의 포도주를 먹지 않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진노의 포도주로 인하여 모든 자들이 비틀거리며 포악을 일삼고 진리를 대적하고 있다. 진노의 포도주를 먹고 자란 바벨론 소년들은 느부갓네살의 우상을 벗어나지 못하고 영원히 죽을 것이다. 다니엘서 1장 14절에서 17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진노의 포도주는 무엇인가? 왕의 진미 속에 진노의 포도주가 있지 않는가? 세상 왕은 마지막 시대에 느부갓네살을 뜻했으니 구약의 바벨론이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은 영적 의미가 있는 것이다. 포도주에 깊은 뜻이 있으니 바벨론에서 사용하는 진노의 포도주는 악의 열매이며 종교적으로는 들포도와 같고 개포도와 같이 변질된 것이다. 그런데 왜 그것이 왕의 진미가 될 수 있느냐? 그것은 땅에 속한 네피림 후손들이 먹은 육의 진미이기에 그들은 그것이 최고의 음식이다. 세상은 음란을 좋아하듯이 육은 육이 즐거운 진미를 요구하고 있으니 심판이 무섭지 않은 무지한 자들은 그때그때를 육을 위하여 사는 것이다. 법을 무시하고 왕이 마음대로 하는 법만이 존재하는 시대는 인간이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고 그들의 방식대로 살 때만이 자유가 있는 것처럼 꾸며진 인생살이가 시작되는 것이다. 왕의 진미 속에 진노의 포도주는 눈이 뜬 자라야 이것이 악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세상 문화에 물들면 그 속에 있는 진노의 포도주를 볼 수 없는 소경이 되고 마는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는 바벨론의 사상과는 상관없는 자가 되느니라. 세상과 상관없는 자가 되기란 쉬운 것이 아니다. 세상을 이기신 분은 예수이신데 그 성품을 닮지 못한다면 말로만 세상을 초월한 것처럼 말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바벨론 사상을 이길 수 있다. 바로 본문에서 승리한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들이다. 이들은 시험을 이긴 자들이며 홍해를 건너간 자들이다. 바벨론의 왕궁 안에서 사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상을 지키는 믿음은 주님이 주신 큰 믿음이다. 앞으로 세상은 홍수를 만난 것처럼 666의 시대가 달려오고 있다. 속히 방주를 준비하지 않으면 바벨론의 홍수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바벨론 안에 살면서 바벨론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앞으로도 이와 같은 일이 똑같다는 것을 보여준 역사적 사실이며 예언이다.
오늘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될지니라. 세상 바벨론 지식과 하나님이 주신 하늘 지식의 차이점은 바벨론 지식은 세상 어두움의 우상문화에서 온 사탄의 그 지식이다. 왕의 지식은 바벨론을 다스리는 지식이니 왕의 지혜는 세상을 세상 방법으로 통치하는 사탄의 지혜라. 세상 풍습으로 이방 풍습이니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우상숭배의 풍습이다. 악령을 따르는 풍습은 구습으로 전하여 내려온 악한 영의 뿌리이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과 명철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라, 은사라. 하나님께 받은 귀한 은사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영원히 빛나게 역사하신다. 세상 지식은 임시이며 하늘 지식은 영원하나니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 받은 대로 영원히 빛나게 될 것이다. 몽조와 이상을 깨달은 다니엘은 놀라운 선지자의 축복이라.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라야 될 수 있나니 깨닫게 해주시는 분도 여호와시니 몽조와 이상을 깨닫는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큰 축복이다. 예언은 사사로이 할 수 없고 예언서는 사사로이 풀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주셨으니 그 예언을 푸는 자도 선지 예언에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풀 수 있는 것이다. 다니엘은 다니엘서를 기록한 성경의 인물이다. 이 계시를 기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담대히 기록하고 전해줄 것이니라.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 몽조와 이상을 깨닫게 해 주었으나 이와 같은 글이 남아서 빛을 보게 된 다니엘은 복중에 복이 있느니라. 빛을 본다는 것은 그 선지자가 가장 복 있는 자가 되는 것이다. 다니엘서 1장 14절에서 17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할렐루야 아멘.